누가 주인인가? 한 서. 겨우내 가지만 앙상하던 나무들에서 새순이 돋아 꽃망울이 터지고 있습니다. 하얀 매화 꽃도 피었고 붉은 매화 꽃도 피었습니다. 겨우내 눈이 올 때마다 눈 치우는 게 무서울 정도였는데 어느새 봄인가 싶습니다. 어제는 마침 계절이 바뀌는 신호인지 봄비가 하루 종일 세차게 내렸습니다. 날이 따뜻해지면 가장 많이 보이는 것이 개미입니다. 어느 날은 현관 옆을 덮은 나무 판자 안에서 개미가 보이고 벌도 보이곤 합니다. 그때마다 혹시 이 아이들 땅에 콘크리트로 집을 얹고 사는가 합니다. 아마도 개미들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집 주변을 점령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 땅의 주인은 누구일까? 나무이거나 개미이거나 우리는 아니겠구나 생각합니다.